자, 망치입니다. 자, 10월 18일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도락사님이 혼자 여기 돌고 저는 위로 돌다가 화발치에서 지금 능이를 발견하여 무대기로 발견하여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야, 많긴 많네요. 자, 많다 많어. 자, 초고속 능이. 기가 막히죠? 예. 야, 오늘 토요일인데 요거 오늘 비 오거든요. 지금 아침 대바람부터 해가지고 나와가지고, 아유, 요것도 크다. 나와가지고 지금 한 배랑은 거짓말이고요. 이제 3분의 2 정도 찹니다. 자, 이제 산행 시작한 지 1시간 반 정도 됐는데 지금 요렇게 차면 우리 산행하기 힘듭니다, 오늘은. 자, 여기도 또 무대기 있고요. 자, 야, 많네 많어. 참 이런 거 보기 힘들어요 요즘. 아시죠? 예. 이제 10월 18일 날 누가 능이 따는 사람 올리는 사람 있나요? 제가 봤을 땐 없어요. 예, 저희는 쌩쌩한 것도 올리고 약간 이제 물 먹은 것도 올리고 그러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하나 있고요. 자, 기분이 째집니다. 지금 3분의 2 정도 찼는데 요거 채우고 조금만 더 채우면 한 가방 채울 것 같아요. 자, 산행하기 힘들어도 이 맛에 능이 보러 갑니다. 자, 다음으로 영상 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나가다가 또 하나 봤어요. 아, 봐봐요, 경사가. 경사 무지하게 셉니다. 지금 가방 거의 한 배랑 다 돼갑니다. 무게가 엄청나게 무거워요. 비에 젖어가지고. 그래도 땁니다. 자, 옆에 밤버섯 딱 있고요. 미쳤습니다. 자, 봐봐요, 봐봐. 자. 아유, 이건 뭡니까, 이거. 이거 키로가 넘어요. 아이고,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자, 오늘 같은 날도 이렇게 산행을 다니는데 이게 또 보여요. 야, 이거 밤버섯 밑에 또 능이 보이고요. 그죠? 봐봐요, 봐봐. 아유, 미치겠네요. 자, 저희가 지금 도락사님과 한 분은 저기서 치고 있고 저는 이거 치고 올라갑니다. 네, 저 아래서부터 멀찌감치 보이길래 올라와 봤더니 역시나 능이였습니다. 자, 요거 노루털도 아직 깨끗하고 아직까지 좋습니다. 자, 요거 보고 요 올라가면 또 있지 않을까 이 생각이 듭니다. 자, 또 치고 올라가겠습니다. 자, 도락사님은 저렇게 노란색으로 다 입었죠? 보일까 말까, 그죠? 저는 잘 보이는데. 자, 밤버섯도 있는데 이것도 귀한 건데 올해 또 밤버섯 많이 보이는데 능이가 더 중요하니까 능이만 챙겨 가겠습니다. 자, 능이 일빠떠!
자, 이어가는 영상 오후 작업입니다. 오전에 한 배낭씩 해가지고, 자, 다람쥐님과 한 배낭씩 하고, 자, 오후에 돌자마자 망치가 또 한 건 했습니다. 지나가다가 요 바위가 싹 보이길래 돌았더니, 야, 영락없이 그냥 로저 로저 엄청납니다. 막, 에? 봐봐요, 봐봐. 에, 이건 뭐, 씨. 에? 봐봐, 봐봐. 야, 이 가뭄에 뽀송뽀송합니다. 가뭄은 아니죠. 비가 얼라게 오고 있는데도, 야, 씨. 한 두 봉다리, 두 봉다리. 야, 이거 3kg 넘어요. 3kg가 넘어. 거의 한 3, 4kg 돼요. 야, 이런 구데기 만나기 힘든데, 야, 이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지나갔는데도 이거를 못 봤다는 것은, 야, 망치한테 행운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망치는 이게 최고의 선물인 것 같습니다. 오후에 점심 먹자마자 우린 11시 넘어서 내려갔다가 점심 먹자 딱 올라왔거든요. 올라오자마자 딱 이걸 보니까 기분이 상쾌합니다. 미친 듯이. 자, 얼마나 예뻐요. 야, 이거 봐요, 이거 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도 가려지지가 않네요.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다, 할 수가 없어. 그죠? 야, 미쳤어, 미쳤어. 자, 요것도 하나, 둘, 셋, 넷, 2kg 넘습니다. 자, 망치는 이런 것만 봅니다. 자, 망치였습니다.